구독자 형님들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알람 표시 있거든요. 꼭 표시해 놓으셔서 올라갈 때마다 바로바로 소리 나면 영상 바로 나온 거 확인할 수 있도록 알림 꼭 좀 부탁드리고. 아니. 그럼 얘도 쉬운 게 아닌데? 아, 안 다냐? 다시 안 잡히네. 일단 얘는 지금 집게가, 얘가 그나마 좀 괜찮은 건 뭐냐면 집게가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쫙 벌리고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 벌리고 올라오자. 이러면 투터치 따닥을 안 해도 돼요. 그리고 오물은 힘이 세지가 않아서 살짝살짝 잡아주니까 따닥을 안 해도 돼요. 이게 경사면이라서 따닥을 안 해도 되는 거를 좀 사장님이 해놓은 것 같다. 예, 이게 경사면이 있어서 센터 맞춰서 잡아 올리기는 솔직히 좁아요. 좁아서 힘든데, 근데 얘가 쫙 벌리고 그걸 안 하기 때문에 오히려 돈은 좀 덜 들어가네. 약간 그 차이는 있네. 예, 또 확실히 이게 또 할 때랑 볼 때랑 또 달라. 뭐가 그거야? 집게가 이렇게 꽉 잡는 애가 아니야. 이렇게 살짝 벌려요. 그러니까 야들야들하게 잡혀, 야들야들하게. 그래서 이제 얘가 대각선에서 이렇게 끌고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올라오다 또 떨어지는 것도 많을 거고. 예, 그래서 뽑기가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거예요. 이제 됐어. 돈 없어. 이제 딱 5만원 남았어.
나하고너님이 별풍선 5,000개를 선물했습니다.
헐.
뭐 뽑아놔라 나잔다.
일단은 야, 얘가 닌텐도 라이트만 빨리 뽑으면 나머지 후원 아니야, 얘들아?
나하고너님이 별풍선 1000개를 선물했습니다.
어? 귀때기도 뽑으라는 건가?
게임기하고 귀걸이하고.
그러니까 집게가 형들 덜 벌리죠? 덜 벌리니까 이렇게 찝어야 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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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와, 겁나 빨리 나왔다. 저렇게 얘가 그러니까 덜 벌리니까 따닥을 안 해도 돼요, 돈이. 혹시 10,000원 만에 나왔어? 저 밑에 거 꽝 두 개만 아니면. 26번만 아니면 그러면 스토리가 원하는 거 둘 중에 하나 나오는 거죠. 아니다. 아니다. 뭐야? 한 번에 닌텐도야? What? 딱 10,000원? What? 헐. 10,000원에 닌텐도. What? 와, 대박 후. 와, 한 방에 나왔어. 이야, 저거 내 거냐고? 니 거. 저 사장님한테 그 말씀드려서 그거 저거 되는지 여쭤볼게요. 와, 오늘 제대로 복수전 하네, 형들.
승리.
아까 저 이거 3만원에 뽑았고, 4만원에 뽑았고, 네, 4만원에 뽑았고, 10,000원에 나왔고. 와, 오늘 뽑기 잘 되노. 이제 귀때기가 문제인데. 이제 27번을 뽑아야 되거든요. 족 같은 거 끝났다고. 근데 귀때기를 뽑으려면 지금 봐. 근데 여기가 지금 사장님이 내가 처음엔 이거 여기가 경사면 있어서 되게 힘들 거라 생각했는데 집게가 이렇게 쫙 벌리고 이게 경사면 때문에 쫙 벌리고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덜 벌리고 올라오고 잡는 것도 살짝 잡으니까 계속 무한 터치 잡을 때까지. 예전에 우리 필름통 했던 거 기억나요? 탕에서? 네, 그 느낌, 그 느낌. 이렇게 딱 태어나왔죠. 이게 처음에만 안 튀면, 처음에만 안 튀어주면, 저 필름통만 모양만 딱 나오면 되는데.